나도 아유 뭐야 세 명.
뭐야, 왜 이렇게 많아?
저 캐나다 거위 나 캐나다 거위 나 죽이면
<laughs> 그거 말해도 돼요?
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
암살자 있으면 어떡하려고.
No!
몰라 죽으면 돼.
<laughs> 죽으면 된대.
울랄라. No. 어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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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믿을 수 없어. 믿을 수 없어. 믿을 수 없어. 믿을 수 없어. 믿을 수 없어.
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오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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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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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형님 살려줘 살려줘 형님 살려줘.
오지 마세요.
뭐야, 뭐야, 왜 다 모여있어?
블루거위님 지금 살려.
뭐야?
아 일단 한, 환기 한번 하자.
저녁 먹어, 저녁 먹, 저녁 먹어, 저녁 먹어, 저녁 먹어.
환기 한번 하자. 환기 한번 하자.
이, 아,
환기 환기입니다.
오,
여러분들.
환기.
자살했어, 자살했어.
아무도 아무도 킬을 안 해.
아이.
어, 왜 깜짝이야.
아, 깜짝이야.
<laughs> 왜, 왜 쳐다봐요? 왜 그래요?
안녕하세요?
야, 야님.
네.
너무 대놓고 하시는 거 아니에요? 근데 비밀로 해줄게요.
뭐가요? 헉, 감사합니다. 근데 뭐가요?
사보타지.
<laughs> 뭐야?
뭐야?
<laughs>
나 이거 알겠다.
어,
이거 초미님이다.
뭐야, 뭐야.
이거 초미님이랑 초장님이랑 같이 이동한 거 봤거든요.
헉.
어?
왜요?
나 봤어.
아니에요.
근데 이번 판
초미님, 초미님은 맨날 사람 보면 믿을 수 없어 하면서
같이 있었는데.
믿을 수 없어, 믿을 수 없어.
도망가던데. <laughs>
아, 이거 이거 보면 이게
<laughs> 아, 근데 자,
한시고 이거?
제가 도서관에 있었는데 도서관 밑으로 내려가는
매크로인가?
네.
걸 봤어요.
들어봅시다.
근데,
근데 영님이 말 안 하고 님이 말해요.
그, 한마디 하자면, 다들 보셨나요?
<laughs>
그거?
하마요?
어떤 거요?
그거 보셨나요, 여러분들, 아까?
어떤 거요?
그거?
뭘요?
어떤 거요?
뭘 봐요?
아이씨.
일단 일단은 일단은 초미님이야.
이러면, 이러면 범죄자 추리가 안 되잖아!
일단은 초미님이야. 일단 초미님 맞아요.
과연 날까?
아니 왜, 왜
왜냐면은
일, 일단 달아요?
초미님이요? 왜 몰아요?
초장님이랑
아니 근데 이번 판 뭐예요?
아니 아니
자 다음에 저 죽으면 초미님입니다. 아 뭐야 초미님 죽었네? 어
아니라 어!
뭐야, 죽었어요?
아니었어?
와 쓰레기 쓰레기.
나 몰랐어.
우, 우, 사람을 죽였다.
<laughs> 죄송해요.
와 쓰레기
죄송해요.
우,
이렇게
자, 잠깐, 다들 멈춰봐요.
쓰레기.
둘 중 한 명이야. 자. 어!
뭐야?
이렇댔다!
근호 형님이 방금 죽였어요. 근호 형님이 방금 저, 저 둘키님 죽였어요.
어, 진짜 캐나다 거미였네? 어, 이렇댔다. 어, 이렇댔다.
개멋있네,
<laughs>
어?
이거?
<laughs> 뭐야?
<laughs> 진짜 소리가 아니었네.
아 야, 목소리 큰 사람 이겨.
또 저녁 메뉴는 뭔가요, 이제?
자, 반말해 보세요.
음,
엥?
에이?
바, 반말이요?
반말해 보세요, 빨리.
음,
바, 아, 야, 야?
반말 할 말고요.
음,
아, 어, 밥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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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반말 하라는 거 아니었어요?
음,
아, 반, 반말이에요, 반말.
반발.
음,
그, 뭐, 뭐, 뭘 해야 되는 거죠?
뭘 하면 되냐면요.
일단 불렀으니까. 예.
저에게 한 표를 주십시오.
예, 갑자기요?
엥?
빨리 끝내죠. 감사합니다.
뭐야?
저는
뭐야?
도도새였습니다.
엣?
아, 뭐야!
아, 이런 미친!
아, 아, 웃음소리 진짜 실패.
<laughs>
<laughs>
아.
짝짝짝.
그건 아니네요.
녹차 프라푸치노 박범수 찾습니다.
녹차, 아, 녹차 프라푸치노. 못 봤어요.
아, 예, 예. 아, 제가 그 녹차 찾으면 좀 말씀 좀 해주세요.
오케이.
아, 쉣! 안 돼! 날 놔줘!
녹차!
바이.
녹차 여기 있다! 녹차, 녹차! 녹차 찾았어요! 저기 왼쪽 아래.
녹차 어딨어?
왼쪽 아래. <laughs>
왼쪽 아래.
저주할 거야. 저주하고 올 거야.
아!
와.
그가 내가 당하다니. 아, 누가 이 사람 좀 썰어줘.
잘 잡아, 다 잡으셨으려나?
예.
누가 이 사람 좀 썰어줘. 여보세요. 나보다 개일.
이번에도 로비에 많은 거 아니에요, 사람들?
그걸 다 먹힌 거 아니에요? 아, 제발 피디님 혼자 돌아다니다 썰렸으면 좋겠다. 아, 아깝다.
와우.
아, 진짜 아깝다.
와, 타이밍 진짜 아깝다.
왜 이렇게 럭키 비키지?
그러니까 럭키가 왜 운이 이렇게 없는 거야, 우리는.
아, 나도 impostor나 저런 거에 펠리컨 같은 거 해보고 싶어. 비둘기 한번 승리하고라도.
빨리 와서 감정살인하라고.
아, 제발 죽여.
내가.
제발 죽여. 칼직 없어?
제발 빨리 죽여.
칼직도 이상한 데다 칼 쓴 거 아니야?
아, 가능성인데요?
아,
아이, 좀 열받아.
아니지?
와, 안 돼. 이렇게 당할 순 없어.
이렇게 패배하다니.
빨리 가서 찔러! 뭐해?
아무나 제발 질러.
안 찌르는 사람이 없어.
아, 어디 간 거야?
와, 거짓말이지.
그러니까요. 서로 찾고 있나봐.
아,
와, 어, 아니, 뭐해?
<laughs>
에이.
와,
뭐야?
아, 어디 숨어 계셨어요?
진짜 자멸했네?
아, 저 계속 찾고 있었음. 아, 초장님 전문 없다.
아,
진짜 어이없다.
<laughs> 자, 제가 바로
아니.
우와. 그냥 바로, 바로 죽일걸.
먹어버렸네요. <laughs>